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이공이사 공공경제론 제십오 장 마지막 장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강은 국채와 공공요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국가 채무라고 하는 국채가 무엇인지, 그리고 유저 차지라고 하는 공공요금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국채란 무엇인가? 국채 그러면은 국가가 재정상의 필요에 따라 국가의 신용으로 설정하는 금전상의 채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국가가 빚을 지는 거예요. 국가도 국가도 여러분의 가정도 집 살 때, 자동차 살 때 신용카드도 다 빚이거든요. 그 신용에 따라서 채무, 빚을 지는 것을 국채라고 한다. 기본적으로 국채는 왜 필요하냐? 돈이 남아 도는 사람은 세, 이, 이 빚을 내지 않아요. 즉 재정 적자가 발생할 때 주로 국채를 발행합니다. Budget deficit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뭐예요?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요. 그러면 돈이 부족한 거 아닙니까? 어디 가서 돈을 빌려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국가도 은행에서 돈을 빌리게 되는데 그것을 채무라고 합니다. 이런 재정 적자는 왜 발생하느냐? 쓸 데는 많은데 들어오는 돈은 없어요. 들어오는 돈은 지난 시간에 한 국세죠. 세금으로 걷는데 쓸 곳은 많아요. 왜 쓸 곳이 많아요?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인구 고령화로 인해서 사회복지 지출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기후변화가 있으면서 사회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SOC, Social Overhead Capital, 사회 간접자본에 대한 확충이 필요해요. 코로나십구 이런 것들 겪으면은, 팬데믹을 겪으면 또 지출이 늘어나요. 반면에 경기가 안 좋으면 수입이 잘 안 걷히죠. 이럴 때 재정 적자가 나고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 것이죠. 물론 대규모의 사업을 할 때도 국채를 발행합니다. 큰 공항을 만든다든가 고속도로 만들 때 이거는 지금 그때 세금 내는 사람만 쓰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세대, 앞으로 태어날 사람도 쓸 것이기 때문에 어? 빚으로 해서 해가지고 미래에 아, 사용하는 사람들 돈을 내게 해야 되는 측면에서 큰 투자 사업, 그렇죠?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는데 그런 지출이 발생할 때도 국채를 발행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암묵적 국가 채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지지난 시간에 제가 연금 이야기 했잖아요. 연금, 공적연금은 국가가 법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빵꾸가 나도 좀 갚아야 될 그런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사회보험에 대한 책임준비금이라고 하는데 그 나중에 위험이 발생하면 이거는 이 우발적인 발생할 수도 있고 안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국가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어? 해주기로 책임을 졌다면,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을 어, 지킬 위한 준비를 하는 걸 책임준비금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쌓아놓는 것도 이것도 채무로 봐야 돼요. 그리고 국가가 보증한 거 있잖아요. 국가가 직접 빚을 빌린 건 아니지만 어? 국가 공기업, 철도공사가 뭐 하는데 국가가 보증 섰다. 이것도 철도공사가 못 갚으면 국가가 갚아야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도 우발적 채무로서 또는 암묵적 채무로서 국가 채무라고 불러야 되고 이것을 측정해서 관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 채무는 여기서 나오는 중앙정부 채무 일 번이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지방정부의 채무 이 번, 일 번과 이 번을 합친 거예요. 그 다음에 적자성 채무, 아까 재정적자에서 발생하는 적자성 채무, 금융성 채무, 요거는 사실 큰 문제는 안 돼요. 외환시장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한국은행을 통해서 하는 요 두 개를 다 합친 게 국가 채무인데 이천십 년대에는 사백 조대였잖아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 년대 하면 더블이 돼요. 십 년 만에. 어? 십 년 만에 더블이 돼서 팔백사십 조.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올해의 국가 채무는 얼마예요? 천삼백삼십 조 원이 되겠어요. 이거를 기획재정부에 가보면 국가 채무 시계가 이제 물론 뭐 국회 예산정책처에도 있지만 요거를 나라 살리면 기획재정부에서 관리를 하니까 그러니까 천삼백 조의 빚이 쌓여 있는 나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보세요. 국가 채무가, 이건 국가, 제가 국가 예산정책처에 삼 년 있었는데 여기 팔십 년대는 국가 채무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천 년 들어오면서부터 복지국가 하면서 이만큼 응? 국가 채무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 보면 우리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일본을 봐라. 어? 일본은 지디피 대비 우리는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일본은 이백 퍼센트가 넘는다. 미국도 백 퍼센트다. 선진국들 다 어? 거의 독일만, 독일 스웨덴만 빼고 오이시디 평균이 백 퍼센트가 넘는데 우리는 사십 퍼센트니까 해외 주요국에 비해서 양호한 수준이다. 이런 이야기를 기획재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다시 생각해요. 이런 나라들은 이미 고령화가 다 끝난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인구 고령화를 생각할 때는 우리도 금방 어? 이렇게 갈 수 있고, 또 우리는 너무 증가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이 정부가 포퓰리즘 정부, 좌파 정부가 등장하면 일단 뭐 돈도 없는데 다 뭐 해주겠다, 해주겠다 이렇게 어? 하는 포퓰리즘 정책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은 급격히 국가 채무가 증가하고, 국가 채무라고 하는 거는 빚을 빌려서 미래의 것을 현재에 써버리는 것이거든요. 우리 자손들은 빚 갚느라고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한 세대 간의 문제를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내 쟁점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국가재정법에는, 국가재정법에는 국가가 직접 상환 의무를 지는 이런 확정 채무만을 국가 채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국가회계법에서는, 어? 회계법에서는 정부가 아, 실제로 부담하고 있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까지 포함해서 어? 이게 그러면 천조가 늘어나요. 국가재정법은 그러니까 상환 의무가 있는 거, 아직 갚지 않아도 되는 거 하면 한 팔백조라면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앞으로 갚아야 될 책임준비금이라고 그랬죠. 이걸 포함하면 천팔백조로 늘어나요. 여기에다가 사 대 연금에 들어가는 게 국민연금, 사학연금까지 들어가는데 여 충당금까지 생각하면, 책임준비금까지 생각하면은 훨씬 더 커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국가 채무는 자본적인 지출, 특히 공항이나 고속도로 만드는 건 괜찮아요. 나중에 우리의 자손들도 미래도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 사회복지와 같은 경상적 지출에 써버리는 것은 미래 세대에는 부담만 하고 혜택을 현재 세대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이런 경상적 지출을 위한 국가 채무 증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제가 기본소득 이야기했잖아요. 기본소득 한 달에 삼십만 원 지불하려면 연간 백팔십조 원, 지금 쓰고 있는, 지금 쓰고 있는 복지 지출, 그거에 똑같은 금액이에요. 그래서 매월 전 국민에게 삼십만 원 걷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삼십만 원 준다는 얘기예요. 누구에게가 걷어서 줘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은 공짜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국가 채무 증가하는 게 어? 좋은 게 아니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주제는 공공요금입니다.
아, 여러분들 전기요금, 수도요금 이런 거 내잖아요. 우리는 수도세, 전기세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정확한 용어는 요금이라고 해야 돼요. charge, user charge라고 하는데 철도, 우편, 전신, 전화, 수도, 전기 따위의 공익사업, 즉 공기업이 운영하고 있는 그러한 서비스에 대해서 돈을 내는 것, 그 서비스만큼의 돈을 내는 것이 바로 공공요금이다. 정부가 생산해서 어떻게 국가 공기업을 통해서 생산해서 공급하는 재화 또는 서비스의 요금을 공공요금이라고. 이 공공요금의 특징은 조세하고 달라요. 조세는 강제로 반대급부가 전혀 없어도 너 소득 있으니까 돈 내. 강제로 빼앗아 가는 거예요. 하지만 공공요금은 뭐예요? 유저 차지. 너가 사용한 만큼, 너 전기 썼잖아. 수도 이만큼 썼잖아. 하고 사용한 양에 비례해서 부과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상당히 시장하고 가까운 이런 거 사용자 부담금 그리고 편익 원칙이 적용된 너가 이익을 본 만큼만, 이익을 보지 않았으면 공공요금 안 내요. 또 하나의 특징은 그러면 이거 시장에서 하지 왜 공공부분이 하느냐 이런 측면의 이야기가 나올 때 이거는 공익에 필요한 거야. 철도, 우편, 전신, 전화, 수도, 전기. 이거를 다른 말 보편적 서비스, 즉 유니버설 서비스라고 그래요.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가난하든 부자든 어? 국민이 최저 수준은 좀 응? 보장해 줘야 된다는 거죠. 집을 졌는데 집에 전기가 안 들어가면 되겠어요? 집을 졌으면 물이 들어가야죠. 수도가. 그래서 내셔널 미니멈. 그래서 가격도 너무 높게 하면 안 되고 최저 수준까지 사용할 때는 가격을 최대한 낮게 적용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이 공공요금은 어? 삼성전자나 어? 엘지처럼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고 정부에 의해서, 특히 이제 기획재정부가 결정을 합니다. 국가공기, 국가 공공요금은 기획재정부, 정부가 가격 설정을 하고 또 가격 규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정부에서 하는 수도요금 같은 거는 지방정부에서, 지방정부에서 기재부의 허락을 받아서 공공요금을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공요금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느냐? 참 골치 아픈 거죠. 얼마에, 어? 얼마에 공공요금을 설정해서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얼마에, 에? 어? 톤당 얼마에 아, 서비스를 제공하면 좋을까? 이 가격이죠. 공공요금 결정할 때 민간 부분은 그냥 효율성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공공요금도 반드시 효율성 생각해야 됩니다. 어? No free lunch, pay the price. 어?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거 공짜가 없죠. 그러니까 이 효율적인 측면에서 생각해보고 공공요금을 부과해요. 효율적인 공공요금 부과 방식은 엠씨 pricing이라고 그래가지고 가격이 한계 비용하고 같게 해야 돼요. 근데 이 공공요금은 대부분 독점이잖아요. 독점이기 때문에 그 지점을 잘 선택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독점이기 때문에 요금을 높여도 팔리긴 다 팔리죠. 전기요금 얼마든지 올려도 다 안 쓸 사람이 없어요. 수요금도 마찬가지. 그러나 공익의 측면에서 어느 정도 가격을 설정하는 것이 효율적인가, 이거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과 함께 공공요금은 공평성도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사용량에 비례해서 요금 내는 거 다른 것은 다르게 좋아요. 근데 그러면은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가 제일 문제예요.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이 공평한 측면에서 사회가 함께 사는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또 공공요금의 소득 재분배에 영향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유니버설 서비스 이야기했잖아요. 모든 사회적 약자도 accessness, 그러니까 접근 가능하도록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음, 잘 사는 지역은 좀 비싸게 내게 하고 못 사는 사람들은 좀 적게 내게 해서 어? 좀 필수재니까 어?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이런 측면에 cross subsidy라고 해서 어? 좀 음, 있는 사람들이 더 내고 없는 사람들이 적게 내게 해서 전체적으로 소득 재분배를 고려하는 것을 교차부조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공공요금은 재정 수입의 획득 차원에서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공요금이 다 어디로 들어가요? 어? 지방자치단체나 기획재정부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전기요금 이런 것들은 한국전력이 완전히 별도로 하기 때문에 재정 수입으로 잡히지 않고요. 아, 다만 지방 상수도, 상수도 요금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수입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공공기관이고 공기업인데 이 공공기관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가 굉장히 또 문제가 됩니다. 공공기관들은 대부분 독점기관이기 때문에 방만 경영이 되기 쉽고 그리고 비효율적인 경영이 되기 쉬워요. 이 시장에서는 늘 경쟁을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비효율적으로 하면은 그 시장에서 망해버리거든. 근데 공기업은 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직장이죠. 공, 공무원, 공기업 망하지 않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효율성 측면, 공평성 측면을 놓치고 어? 독점자의 이익을 누리려고 하는 어? 공기업의 공공기관의 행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기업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저희 교수들이 가서 국민을 대표해서 공공기관 평가를 하고 잘못된 범을, 잘못된 부분은 시정하라고 하고, 또 국회의원들은 국정감사를 통해서 공공기관들을 조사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또 공평하게 운영하도록 지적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 시장 경제에서는 그냥 자본시장에 놔두면 어? 그 기업의 주인들이, 주주들이 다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굳이 니네들 왜 효율성 추구하지 않아 이렇게 하지 않아도 민간 기업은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이 적정 공공요금을 얼마에 결정할 것인가? 수도요금 톤당 얼마 할 것인가? 그렇죠? 어, 전기요금 응? 킬로와트당 얼마 할 것인가? 이런 거 따질 때 엠씨 pricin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엠씨라고 하는 거는 marginal cost, 모든 것이 비용이 들어가는데 하나 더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을 한계 비용이라고 해요. 이 한계 비용을 따져가지고 이 한계 비용이 공공요금이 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공공요금 이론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엠씨하고 어? 가격하고 같이 설정을 하면, 그런데 특징은 뭐냐면 이 국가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담당하는 공공서비스는 이렇게 평균 비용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이걸 규모의 경제라고. 규모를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비용이 줄어드는 거. 보통은 민간기업에서 하는 거는 평균 비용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올라가지 않고 계속 떨어지는 이러한 특징을 보일 때는 엠씨 pricing을 하면은 이만큼 로스, 손해가 발생하게 되어 있어요. 손해. 이 손해를 어떻게 충당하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문제죠. 그래요. 국가가 하니까 나름대로 엠씨 pricing 하는 거 좋아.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나타나는 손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 국가가 세금으로 걷어들인 일반 회계에서 충당하거나 아니면 야, 엠씨 pricing은 안 돼. 손해는 안 봐야지. 에이씨 pricing, 평균 비용만큼 좀 더 높게 높게 가격을 설정하는 거는 평균 비용 가격 설정, 즉 엠씨가 아니고 에이씨 pricing을 하는 것이죠. 또는 가격 차별이라고 해서 사용량에 따라서 전기요금 같으면은 어떻게 해요? 누진요금제가 적용돼요. 일반 시장에서는 많이 사면 깎아주잖아요. 근데 전기요금은 많이 사용하면 어?
누진에서 더 많은 요금을 낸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전기요금 자체가 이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한전이. 이익이 나면 많이 파면 많이 팔수록 이익이 커지니까 깎아주는데 전기요금은 너무 낮게 설정돼 있어가지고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한전이 손해가 더 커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기본요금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이부 가격제, two tariff. 통신요금도 여러분들 돈, 통신 하나도 안 해도 기본요금 나갑니다. 기본요금 플러스 사용자 요금 하는 거 이부 가격제라고 하고, 이거는 사용량에 따라서 적게 사용하는 사람은 낮은 가격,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높은 가격을 부과하는 가격 차별 제도를 적용하기도 한다 이거죠. 어, 우리 대전에 아, 수자원공사가 있으니까 수도요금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수도요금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물 전체 국가적인 물 관리는 환경부에서 하고, 환경부 밑에 누가 해요? 한국수자원공사 케이와타라고 하는 곳에서 국가 전체의 물 관리를 해요. 그래서 댐에서 어, 대청댐이 있잖아요. 대청댐에서 물이 나오면 여기 대청댐 밑에 취수시설이라는 물을 끌어올리는 시설이 있어요. 이 물을 끌어올린 다음에 정수를 하죠. 정수한 물을 다시 어디로 보내요? 지방자치단체로 보내요. 대전시로 보내요. 물론 이 정수시설을 대전시가 운영할 수도 있고 이 정수시설을 수공이 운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K-와터에서, K-와터에서 지방자치단체로 정수를 판다면 정수비를 받는 것이고, 여기서 그냥 하면은 댐에 있는 댐 용수를 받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대전시는 대청댐 질 때 대전시가 돈을 냈어요. 일정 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전시 물을 갖다 쓰는데 K-와터에 돈을 내지 않아도 돼요. 지을 때, 지을 때 주주니까 지을 때 돈을 냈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상수도에서는 대전시 상수사업본부에서는 대청댐에서 끌어온 물을 정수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집집마다 집집마다 이렇게 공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수도를 틀면 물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 요금은 누가 받아요? 대전시가 받게 돼 있어요. 대전시. 이 물을 끌어오는데 어? 댐에 있는 물을 가져왔다 그러면 대전시는 다시 K-와터에 돈을 내야 되는데 이 대청댐에 대한 지분이 있기 때문에 내지 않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자원공사가 관리하는 댐에 있는 물을 댐 용수라고 그래요. 이거는 국가의 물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큰 트렁크 이 미터 되는 큰 광역상수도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공급해요. 천안 같은 데는 이 광역상수도로 대청댐의 물이 흘러가게 만든단 말이죠.
그 물을 가지고 천안시에서 다시 정수해서 천안 시민들한테 주고 있죠. 이거는 여기서부터는 지방상수도라고 해요. 지방자치단체가 관할 주민에게 이렇게 하고, K-워터도 지방상수도를 하고 있는데 이 지방상수도는 본래 지방자치단체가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가 K-워터에 위탁을 하면, 그래서 한 스물세 개인가를 지방상수도 K-워터가 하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이거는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것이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역상수도 댐용수는 K-워터가 담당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앙 국가기관이잖아요. 그래서 K-워터가 환경부하고 기획재정부에 요청을 하면 환경부하고 기획재정부에서 오케이를 해줘야 어, 광역상수도라든가 댐용수 요금 가격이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광역상수도 요금 단가를 보면은 어? 그냥 물 하는 거 있잖아요. 정수해서 파는 거는 요 가격에 요 가격 백삼십 원. 이거는 톤당이에요. 톤당 백삼십 원. 어? 댐에서 그냥 가져가는 거는 칠십 원. 그리고 침전수 좀 갈아있는 그 물에 좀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이거는 구십팔 원. 이렇게 실제 사용요금으로 기본요금에 사용요금 합친 금액이 나간다. 그리고 이게 광역상수도로 나가는 것이고요. 댐에서 있는 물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는 오십이 원 이렇게 돼요. 광역상수도는 뭐예요? 수자원공사가 큰 광역상수도 망을 갖추고 거기에 흘러가는 물인데 그 물이 우리 원수의 경우에는 백육십 원, 정수된 물의 경우에는 삼백 원, 침전수의 경우에는 이백삼십 원에 지방자치단체 또는 대기업들, 하이닉스 이런 데 또 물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이렇게 광역상수도로 가면 이렇게 요금이 부과되고, 대명수 그냥 어? 댐에 있는 그 물을 그냥 떠가는 것이면은 오십이 원 이렇게 받는다. 지방상수도는 지방자치단체가 아, 그 요금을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별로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아, 지방상수도 요금을 보면은 가장 비싼데 평창군, 평창군 얼마예요? 만, 아, 천오백 원이에요. 톤당. 톤당. 톤이라는 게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를 말해요. 아, 싼 거죠. 그러나 전체 시군 지역에서는 평창군이 천오백 원으로 가장 비싸고 가장 낮은 지역은 군위군, 여기는 싸게 받는 것이죠. 원래는 원가가 이렇진 않아요. 그래서 어, 평균 단가로 보면은 군 지역이 한 구백 원, 시 지역은 칠백 원, 대전시는 아마 오백팔십 원인가 육백 원인가 이 정도 받아요. 특광역시는 이렇게 지방상수도 요금을 받고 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는 이제 수도요금이 한 칠백 원 정도, 지방상수도 기준입니다. 이 정도 되잖아요. 저는 수도요금을 좀 높여야 된다. 사람들이 어? 옛날에 돈을 물 쓰듯 한다고 그러는데 물이 지금은 다 돈이에요. 어? 물을 헤프게 쓰면 안 돼요. 그러려면 돈값을 내야 돼요. 돈값을 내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낮다. 그래서 선진국들이 하는 것처럼 제가 볼 때는 한 기본 천 원 이상으로 지방상수도 요금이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지방상수도 품질을 좀 더 높이고, 어? 깨끗한 물이 가게 하고 트렁크 관도 좀 노후관도 어? 좀 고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럴드 포드가 한 이야기 한번 어, 생각해보고 끝나겠습니다. A government big enough to give you everything you want is a government big enough to take from you everything you have. 그러니까 이, 이 정부가, 우리가 행정학에서 배우는 정부가 얼마나 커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한 제럴드 포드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포퓰리즘을 경계하는 건데 모든 것을 주겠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야기는 모든 것을 가져가겠다. Give you! 주겠다고 하는 거는 모든 것을 가져가겠다. 그 사회주의 국가로 가면 정부가 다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제럴드 포드가 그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꼭 필요한 것만 하는 그러한 정부가 돼야지 정부가 너무 big, 크게 가는 거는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제럴드 포드가 했다. 그래서 저하고 함께 이제 공공경제론 십오 주 강의를 했는데 어, 동영상이든 우리 대면 강의든 여러분들이 예, 공공경제 부분에 대한 상식이 좀 갖춰 있길 바라고, 저하고 이 학기 때는 지방자치론 수업을 하고 나중에 창업행정이라든가 정부회계 이런 것들도 함께 하는데 과, 관련돼 있어요. 관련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관련된 것이 궁금하시면 보시고 참고하시고, 일단 기말고사는 이 십오 장까지 동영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범위 팔 장부터 십오 장까지가 해당이 되니까 그거 가지고 공부하시고 유월 이십 일에 기말고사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